아, 당했다. 괜찮아요. 뭘 미안해. 우리 세이지님이 다이아 정도 되니까. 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잘한다. 와, 잘한다. 씨티 씨티 거기 우리 기지 가는 쪽. 나이스! 잘한다. 잘한다. 스파이크 도망가 도망가. 에이, 사람 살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대 뒤에. 어우, 이거 뭐지? 아! 나이스!
오! 야, 이거 뭐지 이거?
진짜.
어? 뭐지?
개바 아닙니까?
프리파이어에 죽었어. 어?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스파이크를 확보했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, 벗겨도 당했다.
시티 그 사이트에 하나 있어요, 사이트. 핑 사이트로 돌아갔을 거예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나.
오, 에이스.
아,
시작했다. 좋았다. 아, 까비. 뒤치기, 뒤치기 하나. 쇼세, 쇼세. 쇼세 뒤치기, 쇼세 뒤치기. 나이스!
어, 기분 좋아.
충전이 필요해.
뒤치기 하나 더. 나이스!
운반자가 처치됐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개꿀. 이것이 버키지.
어, 어, 어.
아, 나 헤드 나왔다. 헤드 나왔다. 머리 나왔어. 붕대 좀 감아주세요. 아, 설탕이 절여지기 직전. 오, 나이스.
어! 어이!
동료를 죽이게 두진
옹, 풀타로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어, 화낼 뻔했네. 아.